해봐.
하거나 로마 제국의 정치적인 종교적인 정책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언제든지 사회적인, 정치적인 또는 경제적인 위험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이고 잘하네. 누나. 어이구 잘하네. 누나. 어우 잘하네. 누나.
그런 속에서 내가 계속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사회의 제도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누나. <laughs> 야, 저 쪽을 잡아 앉아가지고 저거 봐. 아우, 나 귀여워. 누나 오늘 올 거야 해봐.
그리고 우상이 본래 아무것도 아니라는 신학적 확신이나 신앙적 고백은 외국의 유태신조에 참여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나의 크리스찬 정체성, 크리스찬 신앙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러한 생각들을 갖게 되죠.
누나 오늘 올 거야. 누나 오늘 만나. 나 그래서 얼굴 이거 봐. 얼굴 예쁘게 이발하고 예쁜 옷 입고 누나 기다리는 거야.
그런 것들이 겹쳐지면서 일 세기 교회 안에서 이 일 세기 크리스찬들이 좀 이해하기 힘든
누나 여기 앉아가지고 누나 기다리는 거야. 누나 나 여기 앉아서 누나 기다려.
죽은 자를 숭배하거나 우상제물을 먹는 이상한 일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유 귀여워라. 앉아있는 거 좀 봐. 얼마나 이쁜가.
자, 어떻게 보면 초기 일 세기 교회의 청중들이 다 사회적 입장으로 몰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로 요한은 계속해서 믿음을 견지하면서 권면하고 있는데 이 우상 제물과 관련해서 요한이 강조하는 믿음, 이런 이 믿음을 오늘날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지켜야 하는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laughs> 조각이야 조각. 어휴, 누나 기다리는 복돌이. 나 누나 보고 싶어요. 누나 보고 싶다. 얼른 와 누나. 오늘 내 꼬야 사가지고 와 누나. 나 꼬야. 꼬야 사오세요 해봐. 누나 나 꼬야 사오세요. 사랑하는 누나.
예. 참 쉽지 않은 문제긴 합니다.
나 만진 만나는 꼬야.
어, 일 세기 소아시아, 또 아시아 지역의 교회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경고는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꼬야 사가지고 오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해봐. 어휴, 누나 기다려? 아구 저거 봐, 지루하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 어떻게 표현되냐 하면요. 순수함의 문제, 정결의 문제, 신을 믿는 자로서 죄하고 죄나 더러움을 입은 자, 빛날 선한 띠를 입은 자, 자기 옷을 빠는 자, 이런 명사적으로 자꾸만 등장을 합니다.
아유, 지루해? 아, 나 누나 여기 오르고 앉아가지고 누나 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유, 세상에 귀여운 거. 어휴, 세상에 너무 예뻐.
그래서 그런 사회적인 억압이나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말라고 장로 요한은 반복하여 얘기합니다.
나 오늘 하루 종일 고르고 있을 거야? 아유, 좀 담 졸릴 텐데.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고 예를 들어 버가모 교회의 안디바와 같이 순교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는 사람은 도리어 하나님
어? 아니야? 아유, 저거 봐. 눈을 깜빡깜빡하면. 아유, 귀여워. 누나, 조금 이따 만나요.